뽀동이들 뽀하 뽀TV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도 용구탄생의비밀 게임 할 거고요. 업데이트가 됐죠. 딱지던전 생겼고 무기랑 방어구가 업데이트가 돼서 그거를 확인해보러 가겠습니다. 뿅! 네, 일단 계정 들어왔는데 저 지금 알바 끝나고 왔는데 순위가 148위가 돼 있습니다. 와, 씨, 엄청 많이 떨어졌다. 자, 그래서 네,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월미도는 제가 아까 193까지 일단 찍어놨고요. 방어구도 관우 123까지 찍어놨습니다. 아, 달려봐야지. 다 조사 빼야지. 일단 속도는 속도 굉장히 빨라. 관우 미쳤어. 속도 개빠르고요. 일단은 3부학을 껴둔 상태로, 3부학 어딨어? 3부학을 끼고 조사 빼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부드럽게 괜찮아. 아, 부드럽네. 아, 부드러워. 지금 148이니까 100위까지는 가겠지? <laughs> 100위까지 가야 돼, 이씨. 항상 막 105위에서 101위 막 왔다 갔다 했었는데 오늘은 기필코 빨간색을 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여러분들이 채팅창 칠 때 뽀형 왜 파랑됐어 계속 물어보시는데 저도 슬퍼요. <laughs> 예전에 3부학을 찍어놨었는데 그 3부학이 지금 효율이 많이 없어져가지고 그것 때문에 조금 순위가 좀 뒤처지는 그런 현상이 있습니다 지금. 하지만 오늘 기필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올라가 보고 여기 딱지던전 생겼죠? 딱지던전 생긴 것도 구경을 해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중간에 끊지 말고 계속 봐야 된다, 알았냐? <laughs> 죄송합니다, 협박해서. <laughs> 장난인 거 알죠? 오케이. 아갈몬이다, 아갈몬. 아가리는 다 찢어. <laughs> 조사삐라. 와, 진짜 개못생겼다, 진짜. 아우, 너무 못생겼다, 진짜. 얘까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얘까지? 얘까지? 아, 더 잡, 더 간다, 더 간다, 더 간다, 더 간다. 오케이, 잡았고. 타이밍 잘 맞춰서. 이제 관우가 더 빠르니까 뭐. 마누라? 마누라 가자. 오케이, 타이밍 좋았고. 타이밍 좋았고. 얘까지 딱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가자, 가자, 가자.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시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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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잡았다. 오케이. 자, 여기까지 잡았습니다. 354단계. 지금 100이 몇 등이지? 다 했네. 아, 354. 아씨, 뭔가 부족해. 354가 딱 커트라인이네, 100이.
얘를 잡아야지 지금 빨간색이 되는 거잖아. 그죠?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가자. 아, 이거 못 잡을 것 같은데. 아, 이러면 안 되는데. 다시 저순이라니. 아, 마음이 아프다. 어제 분명히 켜놓고 갈 때까지만 해도 100이었는데. 아, 넘사벽이네. 못 잡네. 아, 이렇게 저희 순위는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아, 근데 진짜 아깝다. 355, 300, 거의 다 355. 아, 이거 잡을 수 없나, 이거. 아. 자, 일단은 이거는 여기까지 하고요. 딱지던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지던전도 제가 아까 일하면서 틈틈이 키웠거든요. 틈틈이 키웠는데 지금 이제 이 정도로 키워놨습니다. 지금 팔미도 아니고요, 심의도 아니고요, 흑상도 아니고요, 연습 반바다입니다. 지금 저는 79,850 마력을 가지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설명을 쫙 해드릴게요. 이렇게 모으면은 기본 공격력이 증가를 하게 됩니다. 적용을 눌러볼까? 누르면, 아, 누를 때마다 증가도 합니다. 이렇게 누를 때마다 증가도 하고요. 어? 기다려봐. 이거 올려주고, 아, 끝이네. 이건 뭐지? 관통 공격력 최대 레벨 1 증가? 이건 뭐지? 공격력 올라가는 건가? 관통 공격력 최대 레벨 증가. 뭐지 저게? 일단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 파란 딱지도 이렇게 있고요. 파란 딱지도 제가 3번 내려놨습니다. 이거를. 아, 체력 감소 최동이 0.1. 이게 올라갈 때마다 내려가게 올라가는구나 이게. 아, 하잖았어, 하잖았어. 일단은 떡밥도 없고요. 저는 지금 2000개 아까 일하면서 하루 종일 돌려놔가지고 일단은 궁금하신 분들 많으니까 한번 돌려볼게요. 출조를 딱 때리면 이렇게 용구가 지렁이를 들고 찾아옵니다. 자, 보통 떡밥은 이제 0개에서 5개 정도 쓸 수 있는데 0개랑 1개는 차이가 없습니다. 많이 차이가 안 나요. 근데 2개부터는 건져오는 게 2개를 건져와서 확률이 좀 좋아요. 용구가 이렇게 있다가, 아, 소리 좀 키워드릴게요. 소리를 키워야지. 이렇게 되고 자동 재시작 있고 재시작이 있습니다. 재시작 같은 경우는 안 할 거예요. <laughs> 떡밥 3개로 변경해봐야 되잖아 우리가. 떡밥 3개로 변경을 하고 좋아, 뿌립니다. 아, 저번에 영상 볼 때는 막 짱깨뿌 막 999개 막 떡밥 99개 막 나왔었는데 지금 보면은 상품 개구리입니다. 이렇게 나와요. 아, 개구려. <laughs> 이렇게 3개는 3개, 4개는 4개 나오고 저는 5개를 돌려보도록 할게요. 5개가 좀 확률이 좀 좋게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서 보면은 어항을 보면은 이렇게 이런 시스템들이 나옵니다.
보통 새우 개꿀 많이 나고요. 다이아랑 짱깨포 랜덤박스 진짜 더럽게 안 나와요. <laughs> 이것도 졸라 많이 나와. 빡빡이 졸라 나오는데 막 이런 거 진짜 안 나옵니다. 나중에 이거 꼭 많이 나오면 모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궁금하신 분들 많아가지고 다음 영상에는 24시간 돌려서 24시간에 한 3만 다이아 정도 들거든요. 3만 다이아. 현질을 해서 3만 다이아로 어느 정도 효율을 뽑아내는지 영상을 찍을 거니까 그 영상도 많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4억 마리 이렇게 나옵니다. 네, 필요 없어요. <laughs> 나가 빨리. 자, 이렇게 뭐 돼 있는데 보자. 아이고 뭐야, 관통공격 최대배 증가가 뭐지? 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궁금하다 뭔지. 오 놀래라 씨. 오 놀래라. 와 놀래라. 소리 좀 줄일게요. <laughs> 강화해서 이건 것 같은데? 하나 올라갈 수. 아 올라가네. 관통공격이 1 올라간다고? 557리에서 누르면 코딱지만큼 올라가는데? 심각한데. 자, 그리고 스테이지가 좀 올랐으니까 꿀던전 창에서 아, 안 바꿔줬다. 액세서리. 액세서리 좀 바꾸고 올게요. <laughs> 아, 항상 까먹어 액세서리 바꾸는 거. 여러분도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여러분도 꼭 이 액세서리를 골드로 바꿔놓으면 많이 들어와요. 올려야겠다 이거. 보자. 꿀던전. 아, 여기 썼는데 지금 여기로 옮겨져가지고 헷갈려요. 자, 득템을 받아보도록 할게요. 득템을 받으면 돈이 아 많이 들어오네. 7바퀴 하나 들어오네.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올리고, 아 잡을 수도 있겠다. 저거 무기 다이아 모아가지고 풀강 때리면은 잡을 수도 있겠다. 오, 오케이 오케이. 일단 이걸로 올려주고 이거 올려주고. 아 끝이네. 두 번이 끝이야 클릭이. 일단 여기까지 지금 제가 올렸고요. 어 뭐야, 112위야? 왜 112위지? 101이라고 나오는데? 뭐지? 이상해 이상해. 101이라고 나오는데 112라고 나와있어. 일단 이렇게 하고 제가 현질을 좀 할 건데, 이거는 현질을 왜 하냐? 다음 영상에 필요한 떡밥 3만 개를 얻기 위해서 깡다이아를 구매를 할 겁니다. 아, 깡다이아 11만원짜리 이거를 구매를 할 예정입니다. 다음 말고 신한카드로 결제를 하고 올게요.
네, 결제를 해서 지금 30,146다이아가 있죠? 이걸로 폐창 들어가서 떡밥을 제가 3만 개까지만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춰놓고 3만 개 맞춰놓고 나머지 2000 다이아는 장비 들어가서 다이아 강화 max 때려주면은 딜이 또 올랐으니까 이걸로 보스 한번 잡아볼게요, 여러분. 어딨어? 보악 보악 오케이 있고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맞춰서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좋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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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왜 아까보다 더 약해진 거 같냐? 아닌데? 이러면 안 되는데? 뭐 아까보다 더 약해진 거 같아. 딜 많이 올랐는데? 못 잡냐? 아, 이래도 못 잡는다고? 실화냐? 하... 일단 오늘 영상은 <laughs> 여기까지 할 거고요. 11만원을 질렀지만 이 떡밥으로 또 영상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안녕.